강원도 소식입니다. 문화도시 평창군에는 그 이름에 맞게 아름다운 자연과 다양한 문화시설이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평창읍에 위치한 바위공원 일대는 수석과 자연환경이 어우러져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평창 바위공원은 전국 최대 규모의 바위를 테마로 하는 공원입니다. 공원 곳곳에는 120점이 넘는 다양한 바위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전시된 바위는 평창 지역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모은 기이한 수석 바위입니다. 2톤부터 최대 140톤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크기의 바위가 있습니다. 거북바위, 돌고래바위 등 모양과 특징에 따라 바위별로 이름이 붙어 있어 이름표와 함께 구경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이 바위공원은 어떻게 보면은 이런 자연 암석으로 이렇게 큰 형태로 이루어진 게 우리나라에서는 최초입니다. 이 순수한 평창의 자연석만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바위공원을 만들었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다양한 바위뿐 아니라 솔향기가 풍기는 장암산, 평창강까지 산과 강의 매력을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공원 곳곳에 산책로로도 잘 조성되어 있어 신기한 바위와 아름다운 풍경을 동시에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둘레길이 한 2시간 정도 걸을 수 있는 그런 코스인데, 이 평창강을 끼고 이 소나무 숲이라서 힐링에도 좋고 여러 가지로 참 좋습니다.
바위공원 옆쪽에는 평창군이 운영 중인 바위공원 캠핑장이 있습니다. 어딜 둘러봐도 산과 강이 보여 아름다운 풍경과 맑은 공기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강변을 따라 캠핑용 데크 32대와 피크닉 테이블을 갖추고 있습니다. 바위공원 캠핑장에는 낮에는 패러글라이딩을 즐기는 사람들이 보이고 밤에는 은하수 성지라고 불릴 정도로 아름다운 밤하늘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패러글라이딩 여기 올라가면은 이 진짜 이 평창군 소재지 시내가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는데 정말로 여기가 참 멋지게 보이고, 아, 명당이다.
매 시간마다 각각 다른 풍경을 볼 수 있어 더욱 매력 있는 장소입니다. 바위공원의 산책길을 쭉 따라 걷다 보면 2층짜리 평창 돌문화체험관이 있습니다. 돌문화체험관은 국내 최대 규모의 수석 전시관으로 수많은 명석이 출토된 평창군이 수석 문화의 중심으로 발돋움할 수 있게 하고자 조성된 문화시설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산출된 수석을 주제별로 연출해 관람객들의 이해를 높이고 그 신비로움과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연석으로 다 이렇게 전시가 됐거든요. 그냥 이렇게 볼 때는 뭐 예쁘거나 이런 건 인위적으로 깎거나 이런 경우도 많은데 여긴 정말 순수 자연석이에요. 자연이 만들어낸 그림이죠.
돌문화체험관 1층은 상설 전시실로 수석의 5가지 요소부터 수석의 종류 등 기초 지식과 다양한 정보를 알 수 있는 전시 공간입니다. 2층은 기획 전시실이 있으며 이곳에서는 수석의 다양한 느낌을 흥미로운 테마를 통해 표현하며 관람객들이 보다 더 친근하고 흥미롭게 수석을 관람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그 삼라만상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우주의 삼라만상이 이 작은 돌 안에 다 그려져 있어요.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그냥 이렇게 대충 훑어보고 가는 거하고 또 그런 거를 음미하면서 이렇게 보시면 아, 정말 훨씬 이렇게 삶이 깊어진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한편 평창군 일대는 우리나라 수석산지 중 4대 명산지 중 한 곳으로 꼽힐 만큼 견고하면서도 따뜻한 수석을 만나볼 수 있는 수석 명소입니다. 평창 바위공원 일대는 이런 수석의 아름다움과 조화로운 풍경을 함께 즐길 수 있는 평창군의 명소로 꼽히고 있습니다.